안녕하세요. 즐거운 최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씨유에서만 판다는 하이볼을 데려왔습니다. 하이볼 레몬 토닉. 요즘 곰돌이가 굉장히 인기라고 하는데요. 어, 하이볼을 집에서 이렇게 간편하게 마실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떨리는데요. 그 맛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아, 가격은 씨유 편의점에서 지금은 세 병, 어, 세 캔에 만 이천 원입니다. 어떤 때는 만 천백 원에도 팔고 하는데요. 오늘은 조금 비싸게 사왔습니다. 만 원에 맥주 네 캔을 사 먹는 버릇이었는데 이렇게 세 개밖에 못 사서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알코올 도수가 구 퍼센트, 구 도니까, 음, 이거 마셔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더우니까 깔끔하게 먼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네, 음료수 향인데요. 저는 음료수를 마시려고 한 건 아닌데, 자, 색은 조금 진합니다. 자, 안주 없이 사나이니까 한번 맛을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맛이 좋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이에이알피 하이볼 레몬 토닉 들어갑니다. 아, 위스키가 들어간 것 같진 않아요. 위스키가 들어간 것 같진 않고 뭔가 맛을 입힌 그런 느낌인데요. 어, 위스키를 사다가 직접 만들어 마시면 더 좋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간편하게 집에서 이렇게 살짝 고급스러운 향이 나는 그런, 어, 맥주보다 또는 와인보다 조금 진한 걸 마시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이에이알피 하이볼 레몬 토닉을 사서 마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금 뱃속이 짜르르한데요. 어, 느낌은 양주를 마신 것 같은 느낌도 살짝 듭니다. 아, 조금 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아쉬운데요. 아, 조금 더 진한 위스키 향을 기대를 했었는데 그런 맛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음, 달달한 그런, 어, 콜라? 콜라와 맥주를 섞은 또는 콜라와 양주를 섞은 그런 맛이 느껴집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씨유 편의점에 가시면 예쁜 귀여운 곰돌이가 그려져 있는 하이볼 레몬 토닉 맛을 보시는 것도 한여름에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 즐거운 최작가가 맛을 본 하이볼 레몬 토닉 리뷰였습니다. 조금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